안녕하세요. 아침샘물 박인길 목사입니다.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옷이 밝은 빛을 발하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음성이 하늘에서부터 들리죠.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예수님과 함께 대화를 나눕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 제자가 참으로 놀라운 사건을 목격합니다. 예수님은 세 제자들에게 이 일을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말라 이렇게 주의를 주시고 함께 산에서 내려오십니다. 그때 산 밑이 매우 소란스럽습니다. 간질병이 들린 아이의 아버지와 제자들 사이의 실갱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자들이 아이의 간질병을 고쳐보려고 애를 썼지만 고치지 못해서 생긴 소란이죠. 그를 이리로 데리고 오라. 예수님은 단번에 그 아이의 병을 고치십니다. 제자들이 궁금해서 묻죠. 주님, 우리는 왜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죠? 당시 많은 병들이 오늘처럼 그 원인이 밝혀지지 않으니까 귀신 때문에 생긴 것이라 이렇게 생각하던 시절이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질문이죠. 예수님의 대답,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예수님이 안 계신 사이에 제자들이 벌인 이 우스꽝스러운 광경을 한번 상상해 보았습니다. 손을 아이의 머리에 얹고 기도도 했을 것이고 뭐 귀신아 물러가라 이런 식으로 큰 소리로 꾸짖기도 했을 텐데 아이의 병은 그대로였죠. 이 한편으로는 희극적이기까지 하지만 정작 제자들로서는 참담한 자리였죠. 법석을 떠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이죠. 어째서 이런 소란이 일어났는가? 믿음이 적기 때문이라 예수님이 아주 명쾌하게 대답해 주셨습니다. 믿음이란 한마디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입니다. 제자들은 기도의 흉내는 냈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귀신을 쫓는 능력은 손을 얹는 행위, 꾸짖는 고함 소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확신하는 믿음, 그분에게 온전히 맡기는 믿음에서 나옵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를 이리로 데리고 오라. 이 말씀이 제게는 이중적인 말씀으로 들립니다. 제자들이 아직 그 문제를 자기들 손에 들고 있었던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무엇을 이루어 보려고 할 때 나타나는 결과는 없습니다. 물론 우리도 제자들처럼 기도하죠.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하지는 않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 그것이 문제 해결의 열쇠라고 말씀하십니다.
17절에서 주님이 말씀하시죠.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이 말씀이요, 공동번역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되어 있어요. 아, 이 세대가 왜 이다지도 믿으려 하지 않고 삐뚤어졌을까? 내가 언제까지나 너희와 함께 살며 이 성화를 받아야 한단 말이냐. 제자들에게 실망하는 주님의 마음이 아주 굉장히 두드러지게 드러나는 말이고요. 믿음 없는 제자들을 향한 주님의 깊은 탄식처럼 보입니다. 주님은 마땅히 믿음을 보여야 할 자리에서 믿음을 보이지 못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지금도 매우 안타까워하십니다. 아 하시는 주님의 탄식 소리가 오늘 이 말씀 속에서 가슴을 울립니다. 20절에서 말씀하시죠. 만일 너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늘 문제를 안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참으로 반가운 말씀입니다. 특별히 산처럼 큰 문제를 안고 사는 우리들에게는 참으로 기쁜 소식이죠. 우리에게 산과 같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해결이 불가능해 보이는. 그러나 우리의 눈을 산으로부터 돌려서 하나님께로 향할 때 문제가 해결되리라는 약속입니다. 네, 하나님은 믿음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구하는 대로 그대로 이루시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문제에 억눌리지 말고 대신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기대하십시오. 그분에게로 눈을 돌리십시오. 하나님에게 맡기십시오. 오늘 본문의 마지막 말씀이 뭐죠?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못할 것이 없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주님만을 바라볼 때 못할 것이 없는 거죠. 내 맘대로 된다는 말이 아니에요. 기도 응답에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하잖아요. Yes, No, 그리고 wait. 근데 어떤 하나님의 응답은 내가 바라던 것과는 다르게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응답이 아닌 것처럼 보일 수도 있죠. 또 어떤 것은 좀 더 기다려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가 우리의 시간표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믿음으로 맡기는 일들은 하나님이 처리해 주십니다. 기도는 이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죠. 기도 응답의 첫째 요소는요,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 오늘 기도하실 거잖아요. 믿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하세요. 샬롬.